안녕하세요. 바이브코딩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아주 잘 오셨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영상으로 짧고 굵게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바이브 코딩으로 코딩 하나도 모르는데 이런 웹사이트 만들었다더라, 누구는 이런 앱 만들었다더라 말이 많죠. 여러분들도 나도 만들고 싶은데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바이브 코딩이 무엇인가 부터 설명을 해볼게요. 바이브 코딩이란 쉽게 말해 그냥 입으로 코딩한다. 뭐 예를 들어서 지피티야 식단관리 앱 만들어줘, 이런 식의 사람이 쓰는 자연어로 코딩을 하는 기법입니다. 별게 없어요. 쫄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이 딱 이렇게만 기억을 하시면 되고, 다음으로 이제 바이브 코딩이 뭔지 알았는데 뭘, 뭘 만들어야 할까 고민인 분들이 있을 거예요. 바이브 코딩으로 뭘 만들어야 하나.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웹사이트, 두 번째는 모바일 앱입니다. 여기서 웹사이트는 크롬 같은 웹브라우저로 접속, 접속할 수 있는 사이트, 뭐 예를 들어 네이버 이런 게 있겠죠. 모바일 앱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유튜브 앱이나 카카오톡 이런 게 다 모바일 앱입니다. 모바일 앱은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애플의 아이오에스, 구글의 안드로이드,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만하시죠? 이렇게 두 종류가 있으니까 도대체 뭘 만들어야 하나 고민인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가 기준을 정해드리겠습니다. 기준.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바이브 코딩으로 처음 무언가를 만든다. 무조건 웹사이트 추천합니다. 두 번째, 나는 만들고 싶은 앱이 명확하게 있다. 모바일 앱 만드시면 됩니다. 제가 왜 무조건 웹사이트를 추천을 하냐면, 이유는 모바일 앱이 앱이 웹보다 정확히 세 배 이상 어렵습니다. 왜 세 배 이상 어렵냐? 일단 앱을 만들려면 어, 코드를, 코드를 알아야 한다. 백 퍼센트 바이브 코딩만으로 한계가 있다. 한계가 있고요. 그리고 앱을 다른 사람이 쓸 수 있게 하려면 출시를 해야겠죠. 근데 출시를 하려면 애플의 앱스토어, 구글의 구글 플레이에 등록을 해야 하는데, 이 등록을 하려면 심사를 거쳐야 합니다. 이 심사가 어, 헬 게이트예요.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고 복잡하기 때문에 일단 웹사이트 두세 개를 만들어 보면서 바이브코딩 대한 감을 익혀보세요. 그리고 나서 앱을 만들면 조금 할만할 겁니다. 자, 아시겠죠? 여기서 웹사이트는 진짜 단순해도 돼요. 단순해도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자기소개 페이지 이런 것도 가능해요. 일단 두세 개를 만들어 보는 거에 초점을 맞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바이브코딩 과정 삼 단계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개발 환경 세팅, 개발, 뭐 바이브 코딩이겠죠 이게. 배포, 딱 이 세 단계만 기억을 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 개발 환경 세팅이란 말 그대로 개발하기 위한 환경을 세팅하는 과정입니다. 뭐 예를 들어 저희가 코드를 작성을 해야 되니까 바이브 코딩으로 코드 편집기를 설치한다던가 아니면 저희가 만든 프로그램이 돌아갈 수 있는 환경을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세팅을 해야 돼요. 그런 모든 과정을 개발 환경 세팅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개발. 개발은 그냥 바이브 코딩이겠죠. 세 번째로 바로 갈게요. 세 번째는 배포인데, 배포가 뭐냐면요, 여러분 전단지를 돌리다, 전단지를 배포한다, 이 말 아시죠? 전단지를 모두가 볼 수 있게 이렇게 뿌린다는 말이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만든 서비스를 모두에게 공개한다 라는 뜻이고요. 웹사이트는 뭐 네이버 닷 컴 접속하면 네이버에 접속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를 도메인 주소라고 하거든요. 이 도메인, 도메인 주소로 모두가 접속할 수 있게 오픈하는 과정을 배포라고 하고, 모바일 앱, 모바일 앱은 애플의 앱스토어, 스토어, 구글의 구글 플레이, 여기에 서비스 애플을, 어플을 업로드하는 걸 말합니다. 다시 할게요. 모바일 앱은 애플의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 여기에 다른 사람이 앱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앱을 공개하는 과정을 배포라고 합니다. 쉽죠? 개발 환경 세팅하고 개발하고 배포한다. 딱 이거 세 가지만 기억을 하면 됩니다. 자, 네 번째, 바이브코딩 준비물. 첫 번째로 저희가 뭐 문서 편집할 때 Docs 이런 거 쓰잖아요. 뭐 한글이나 이런 거 쓰죠. 한글. 마찬가지로 코드를 작성할 때 코드 편집 도구가 필요하다, 필요합니다. 이걸 뭐 어려운 말로 아이디이라고 해요. 마이크로소프트가 만든 아이디이가 있습니다. 브이에스 Code, Visual Studio Code라고 하는데요. 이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이브 코딩을 해줄 에이아이 도구가 있어야겠죠. 에이아이 도구. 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Cursor, Claude Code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다 필요 없고 일단 Codex 쓰세요. Codex. 이게 오픈에이아이에서 만든 건데 지피티 구독하면 쓸 수 있습니다. 지피티는 어, 반드시 구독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치킨 한 마리 값이고 이십 달러. 나중에 서비스 기획 어, 체계적으로 할 때 지피티 쓸 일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꼭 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섯 번째, 바이브코딩 기술 스택 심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웹사이트 만들 거다. React랑 Next.js, 이거 딱 두 개만 그냥 기억하세요. 그리고 모바일 앱을 만들 거다. Flutter. 딱 이렇게만 기억을 하세요. 물론 다른 선택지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단계에서 고민할 필요 없어요. 무의미합니다. 그놈이 다 그놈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배포할 때 Vercel이라는 서비스로 배포를 할 겁니다. 웹사이트를. 그리고 모바일 앱은 앱스토어, 커넥트, 구글 플레이 콘솔 이 두 가지 웹사이트가 있어요. 여기서 진행을 할 겁니다. 웹사이트는 Vercel, 모바일 앱은 앱스토어 커넥트와 구글 플레이 콘솔, 이렇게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바이브 코딩이란 무엇인가? 그냥 입으로 코딩한다. 지피티야, 뭐 식단 관리에 만들어줘. 이런 식으로 사람이 쓰는 자연어로 코딩을 하는 기법을 말합니다. 두 번째, 바이브 코딩으로 뭘 만들어야 하나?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웹사이트와 모바일 앱, 이게 있고, 바이브 코딩이 처음이다. 웹사이트 추천합니다. 그리고 아니다, 나는 앱을 무조건 만들어야 한다. 그러면 모바일 앱을 만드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앱이 초심자에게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웹사이트를 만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바이브코딩 과정 삼 단계 개발 환경 세팅, 개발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고, 두 번째로 바이브 코딩을 진행한다. 세 번째로 배포한다. 뭐 전단지를 배포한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쉬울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로 바이브코딩 준비물이 있습니다. Docs처럼 코드를 작성할 때 코드 편집기가 필요하고, 그거는 마이크로소프트가 만든 브이에스 코드, 이걸 기억하시면 되고, 아이고, 에이아이 도구는 그냥 Codex를 써라. 지피티 구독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 다섯 번째로 바이브코딩 기술 스택입니다. 웹사이트를 만들 거면 React와 Next.js를 기억하면 되고, 모바일 앱을 만들 거면 그냥 Flutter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른 선택지도 있는데 그건 무의미해요. 그리고 웹사이트를 배포할 때는 Vercel, Vercel, Vercel로 합니다. 그리고 모바일 앱은 앱스토어 커넥트와 구글 플레이 콘솔로 합니다. iOS 앱은 앱스토어 커넥트고 안드로이드 앱은 구글 플레이 콘솔이에요. 자, 여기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앞으로 바이브 코딩에 대한 컨텐츠를 많이 올릴 건데, 여러분들이 어떤 컨텐츠를 더 보고 싶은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